드디어 어머님 마을에 도착.
야, 여기는 좀 초록초록하고 여기는 또 눈인데.
음, 봄이다.
어? 소희 씨, 여기, 여기 보니까 눈에 저는 이게 돌멩이인 줄 알았는데 <laughs> 어, 막 움직여.
저 뭐예요? 이거 나뭇가지 아닌가? 어머, 새들이야.
어, 새들이 와서.
어머, 막 수십 마리가 이렇게 있네요.
와, 깜짝 놀랐어 지금.
와, 또 이런 광경을 처음 봐요.
예, 처음 봤어요 또. <laughs> 아, 철새들이.
와, 너희들 철새 가족들 맛있니? 그래, 많이 먹으렴.
맛있어요 저기.
너희 몇 박 며칠 먹을 거니?
이박 삼 일이요. <laughs>
그래. 근데 겨울철에 너무 많이 먹으면 복부 비만 된다.
양새만 좀 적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laughs> 자, 빨리 어머니 찾아보러 가죠.
<laughs> 아니, 너무 신기한 광경이어서.
<laughs> 우리, 어, 어, 어. 권영순 어머님 계세요?
어머님, 아들, 딸 왔어요.
권영순 어머님. 어, 예, 안녕하세요.
아, 어머님이세요?
찾아오셨어요?
아, 네.
권영순 어머님, 저희 뵈러 왔는.
아, 예, 예, 여기 계시는데요?
아, 권영순 어머님, 아버님.
예, 농장 주인.
이고 우리 어머님 여기서 일하시는 거예요?
아, 아, 네네.
예, 예, 예.
아, 반갑습니다.
그러시구나. 아유,
저희 좀 들어가도
아유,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될까요?
반갑습니다.
네.
푸르푸르 사계절 내내 봄인 이곳. 어머니는 국화꽃 재배 농장에서 오래도록 일해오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완전 봄인데요?
와.
예, 예.
아, 예쁘다.
그 국화가 자랄 수 있는 온도를 주기 때문에
네네.
네.
그래서 안은 좀 훈훈하죠.
아니, 양쌤, 안경에 김이 서리고, 우리 이거, 그니까요, 옷도 벗어야 할 것 같아요.
야, <laughs> 안경이, 안경이, 밖에, 밖에랑 기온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아, 그럼 저희 어머님 어디 계시는지 좀.
그렇겠네요.
저기,
알...
어머니 찾아뵐 수 있을까?
저기 지금 세 분이잖아요.
저기, 저기, 저기 계세요?
예. 이쪽에 모자 안 쓰신 분.
네네.
아,
아.
저쪽은 우리 아들이고.
어머님이시구나.
가야겠다, 그러면.
우리 지금 어머님이 뒷모습만 보이는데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예, 가, 예, 가세요.
양쌤?
네, 가시죠, 가시죠.
양쌤 안경 닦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앞이 안 보여, 내가. <laughs> 지금 장님이 됐어, 지금.
<laughs>
<laughs> 어?
아, 떨린다.
어, 예.
이렇게 국화꽃밭에서 국화꽃 다듬는 곳에서 어머님 뵈니까 더 정말 뭉클해요.
예. 뭔가 좀 설레고 좀 뭔가.
네. 어머니, 아들 딸 왔어요.
어머니, 권, 우리 권영순 어머니, 어머니 계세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일하고 계셨어요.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계세요. 네, 우리 권영순 어머니.
<laughs> 아유,
<laughs> 오늘 일일 양 아들 하는 양혁재라고 하고요.
어머님, 딸 강성연이에요.
아, 예.
네, 아유, 반가워요.
아, 아유, 어머님 땀 봐.
<laughs>
아이고, 어, 일을 너무 열심히 하셔서 또 땀도 나셨나, 예.
아, 여기 온도와 여기 오래, 어머님 지금 몇 시간째 일하고 계세요?
오.
아유,
몇 시간째?
어, 앉, 앉, 앉으세요, 앉, 예.
몇 시간 아침서부터죠, 뭐.
아, 지금
아침서부터,
예.
점심시간이 다 돼가는데.
어, 아,
그리고 여기는 뭐 하는 거예요? 뭐를 뜯으시네, 우리 어머님?
이거 몽우리,
음, 몽우리요.
음, 요거.
요거 하나만 남기고 다 따는 거예요.
아, 위에, 위에 몽우리만
요런 거. 요렇게. 예.
헉, 왜요, 어머님?
남겨놓고, 이 중간중간에 자라는 거는 이게,
예, 요거, 요건 이대로 파는 거예요. 이게 꽃이 펴서, 한 송이로.
아,
어머니의 손길로 더 예쁘게 피어날 꽃들이랍니다.
어머님, 어머님, 저 한 번만 봐주세요.
뭐 여러 가지죠, 뭐. 네.
꽃 중에 저 어떤 꽃을 닮았어요?
그 나리꽃 같죠? 나리?
나리?
나리.
나리꽃?
나리꽃?
개나리?
예.
개나리 말씀하시는 건가?
아니, 아니, 개나리 말고.
뭐예요, 어머님 나리꽃이?
어, 이뻐요, 어머니?
치니까
네.
우리 성현 씨 보니까?
네.
어유.
어머님, 이 아들은 꽃에 한번 비유하면 이, 이 아들은 무슨 꽃 닮았어요?
나는, 나는 꽃이랑 비교하기 힘들 것 같은데. <laughs>
해바라기?
아유, 뭐야.
아!
아닌가 봐.
<laughs> 꽃이 아니야.
나는, 아니, 나는 꽃이 아니네.
꽃은 아니야. 꽃은 아니야.
네, 꽃은 저기.
근데 어머님 꽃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옷도 이렇게 화려한.
그니까.
아.
많이 길르셔요, 그래서.
집에서도요?
아, 어머님 집에도 이렇게 꽃밭이 있으세요?
아, 그러세요?
오.
오.
집에도 길러요.
아.
아, 꽃을 이렇게 좋아하시는구나. 여기서 일하신 지 몇 년이 되신 거예요?
한 이십 년 넘어요.
와.
야, 진짜 오래 하셨구나.
이십 년이면.
그러면 사장님하고 여기서 일하신 게 이십 년 넘었으면 거의 가족처럼 지내셨겠네요. 그죠? 아이고.